오렌지 초코입니다. 와, 점프 들어오자마자 이런 득템이. 아, 정말. 저기요.
문 열어야 돼. 문 열어야 돼.
아, 없어. 오렌지 초코 네가 최고야.
아, 좀 들어오지 마!
아이.
들어오지 마, 내 거야! 내 거야.
아이, 아깝다.
예, 사람 있을 사람.
편지. 아, 안 돼! 편지.
야, 위에 뭐 있던데?
편지 내용.
응, 아유,
편지 내용이에요. 편지 내용이에요. 읽어보세요.
일단은 좀 줘.
뭐라고 돼 있냐고요?
네, 오세요라고 써져 있어. 나 좀 줘.
아, 영차 가야 돼.
나도 줘.
Paper!
나도 줘.
Paper! Paper!
나도 줘.
Paper이라고!
나도 줄라고.
페이퍼이라고, 이씨!
나도 줄라고.
아, 보자!
에이, 몰라. 아, 드디어 군대다.
뭐 있다.
저 건물이 있는데. 저 건물 안에 들어가 보자. 에?
아, 침대에서 때렸어!
침대에서 맞았다.
여러분, 여기 다이너마이트가 있어요.
아, 잠시만요! 아, 지금.
그건 네가 설치했잖아.
위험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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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험물.
야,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재밌는 거 있어.
잘못 찾아온 것 같다.
안녕, 여러분.
아, 잠시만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없네.
다 씹어주게.
TNT다.
아, 훈련 다 한 다음에 훈련하러 가는 길. 물 막지 마세요.
살려줘! 살려줘! 지금 나 군대, 여기, 탱크에 갇혔어.
정말 힘든 훈련이야.
그래, 수고했다.
올라가기.
세이브 포인트.
아,
1년 뒤. 아, 힘들어. 이 지옥 같은 곳에서 난 탈출하고 싶어. 아, 맞다.
여러분
내가 계획한 군대 탈출 프로젝트가 있지. 응, 주황색이랑
어디야, 니들?
훈련해야 돼요.
어디 있지?
훈련하고 가야 되는데.
아니야, 일로 와, 일로 와.
아!
아야, 와다시 안 보여. 안 보여.
아니, 훈련에 군대에서도 점프맵을 하다니.
뭐야? 안 보여. 와다시 어디 있어? 와다시 어디 있어?
아, 이런 훈련을 씹어줘야 합니다.
너 여기 있네.
왠 줄 아세요?
어떻게 봐.
어!
야니 그쪽 어떻게 갔어?
이 완벽한 주민이.
응. 헛, 헛.
어떡해?
여기 위험물이 있네.
마우스 감노를 크게 해야 돼. 불편해. 어떻게 해야?
오른쪽으로 가보자.
오른쪽으로 비비고.
비비고 왼쪽으로 비비는 팔도 비비는.
아, 때렸어.
맛있지 않습니다.
됐다, 왔다.
우리 아빠 엄마는.
이쪽에 와서 탈출력.
주황색 나무가 어디 있지?
잠시만요. 저
이쪽으로 와야 돼. 야, 이쪽으로 와야 되는데. 일단.
같이 가면 안 돼요?
아, 날아라.
점프를 해서 가야 돼.
같이 가면 안 돼?
야, 영원히 같이 갔다가.
같이 가자.
아! 팔도 비비면.
발도 비비면.
야, 이거 비빔! 야, 이거 사기 가르쳐줄까? 이쪽으로.
와, 개사기네. 근데 난 탈출맵 못했어.
나도.
난 날아서 날았다.
또 죽었어, 얘. 난 탈출맵 못해.
그냥 이쪽에 와서 이거 부수면 돼.
나 그냥.
이타리는 너무 훈련이 끝난 것 같다. 철블럭 따라갔어.
아, 영원히 같이 가자. 제발.
나 영원히 따라가.
띵띵.
아, 나도 사기 싫걸.
여러분들은 우리들의 희망.
응?
그 기름수 얘기하는 거니?
여러분들은 우리나라의 바이러스이며 부모님들의 쓰레기입니다.
아, 오렌지 초코님, 그런 말 하면 내가 죽여버린다.
길드에서 죽일 수도 있습니다.
아, 과연 말이 될까요?
말이 시간입니다.
아뽀이님 안녕하세요. 아, 괜찮아요. 전 날아서 가면 되거든요.
아, 미친! 아, 제발. 아, 말지 마라.
아, 날아서 가면 없다고. 다시 처음부터 해라. 다시 처음부터 해라.
나쁜 놈아.
야, 서인, 이제 처음부터 해, 이 새끼야.
본명 말했다.
와, 나 처음부터거든. 나 처음이다, 지금.
서인, 야, 이거, 분명 다시 해라, 처음부터.
본명을 말하다니.
분명 계속 말한디.
본명을 말하다니.
오렌지 초코님, 계속 하면은 분명 계속 다 털어버릴 거예요.
본명을 말하다니.
가족하고.
가족은 모르지 않나?
씨뽀. 여기 있는 탱크에 있는 이 아주 위험한 그거 여러분 있잖아요.
이거 왜 안 돼?
그거
안 되네.
나왔다.
못 만다.
탱크 안에서도 잘 수가 있군요.
철블럭을 따라가세요.
저기요, 저 못 올라가겠는데.
아, 씨발. 나 뭐. 아, 탈출은 너무 못해.
아, 떨어졌어.
아, 여러분 비상입니다. 비상입니다.
오!
여러분 비상이에요. 여러분 제 상황극 씹지 마세요. 여러분 비상이에요.
아, 좀 기다려보라고. 우리 좀 가면 해라. 아, 오렌지 초코님 좀.
탈출맵도 못한다.
내가 영.
왼손으로 비비고
전 탈출맵 못한다.
봐봐. 아니,
오른손으로
아, 내가 할 거야!
봐봐. 아니, 진짜 버그인 거 가르쳐줄게. 이게 나는 얍스.
멍지 저거 저 아파트 스크립트인 것 같아.
봐봐리. 이쪽 앞에. 이거. 이쪽 가봐.
와!
얍스.
진정한 사기를 보여주신.
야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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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매. 야매 맞지, 야매.
제작장님은 모르는 버그를 우리가 찾았죠.
맞아, 야매야, 우리.
근데 저는 버그 따윈 안 썼어요. 그냥 날아다녔어요.
아, 나 보고 쓰는데 사기.
이게 버그지.
나 떨어졌어, 보고 쓰는.
왼손으로 비비는 팔도 비비면
건물에 있는 방으로 가세요.
발도 욕, 아니. 안녕하세요.
잘못 찾아온 것 같다 정말.
야, 일로 가야지. 이쪽, 이쪽, 이쪽.
아, 그래요?
오렌지, 오렌지 이쪽. 오렌지 이쪽.
오렌지라니.
여기 나무 이거 뚫으면 될 거야. 근데 다른 방 좀 다 돌아다녔다 갑시다.
아, 저기엔 아무것도 없어요.
저기요, 저 지금 이거.
먼저 가요. 버려요.
나 죽는다. 나 죽는다.
잠시만 영원히 죽입시다.
제가 부술게요.
아, 맛있다, 이거. 맛있는 틴.
아, 저거 버려라, 새끼.
뭘 버려.
내 방송은 교양 있다고 100번은 말하는 것 같군.
아, 알겠어! 알겠다고!
왼손으로 비비고 오른손으로 비비듯 할 때 비비면은 맛이 없죠.
아, 템 이거 밖으로 던지면 되잖아, 이쪽으로.
오! 야, 이거 주황색 캐고. 아, 주황색 따라간다.
내 예상대로군. 주황색 나무가 수상하다.
내 상대는 중앙.
야, 주황색 나무 캐봐. 주황색 나무가 답이다.
캐고 있어.
이야, 이 제작자님 정말 우리 낚으시려고 참 많은 일을 하셨네. 맞죠?
왜?
이 주황색 나무 위에서 캐게 해가지고 떨어뜨릴 생각.
아니지. 왜 그렇게? 안 떨어지게 딴 데서 하면 되잖아. 니 어디다?
성격이 급한 사람은 이 나무 위에서 캔다는 거 몰라요? 아, 정말 답답하군요.
나 이제 나도 바로 간다. 좀 찾아야 돼.
주황색 나무 따라가는 거야, 캐는 거야. 내가 일부러 낚였다.
아, 그렇네? 껴줘.
뭐, 진짜 뭐,
아, TNT가 필요할 것 같아요.
아, 찾았다고! 찾았다고! 찾았다고!
페이퍼에 뭐라고 적혀있죠?
버렸네. 야, 잠시만, 끝났어.
뭐지?
안 내 거야.
끝났어.
벌써 끝이야?
안 내 거야. 가볼까? 건물에 있는 방에 가보라 했잖아. 그럼 저거 아니야, 근데?
아, 모르겠다.
야, 건물 가보자.
지나가던 군인.
야, 건물 가보자, 건물.
어라, 너는 야, 네가 왜 여기 있어? 깨고 있으니까.
너 거기 있어봐. 나 그것 좀 볼게.
결국에 나는 군대를 탈출한 벌로 군대를 3년 더 많이 가게 되었다.
그럼.
있을 수 없는 일이야!
와, 나 전망대에서 아주 넓게 보고 있어.
있을 수 없는 일이야!
야, 나 전망대에 가거든.
있으면 죽어버릴 거야!
난 전망, 야, 터뜨리지 마!
여러분 안녕!
우리는 여기 왔어. 여기 여기.
없어버린다.
아, 죽었어! 아, 가까이 오지도 않았어, TNT가. 난 전망대에 있거든, 전망대.